안녕하세요. 인천공장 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올렸던 청라동 남청라IC 인접해 있는 블루콤 신축공장 임대 현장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 동부터 일 동으로 드론을 날려서 촬영하였습니다. 일 동의 임대 면적은 본사에서 사용하는 천오백 평을 제외하면 약 이천이백 평이며 이 동도 마찬가지로 이천이백 평입니다. 임대료는 평당 사만 오천 원이며 보증금은 십이 개월치 월세분입니다. 일 동부터 판넬 공사를 하고 있으며 공사 진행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예정된 공사 완공 시기는 올해 말이며 공사가 완공되기 전이라도 계약이 가능한 상태이니 대형 창고를 구하시는 분들이면 관심있게 봐주세요. 인천 물류창고로 임대를 하기 위해서는 상담이 필요하며 입주에 관한 사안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의 후반부에 임대 면적표, 가격표, 평면도를 첨부하오니 끝까지 봐주시고 궁금한 사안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공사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 영상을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구독해주시면 최신 물건과 관련된 영상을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천공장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